장애인들이 언제든 체육활동을 영위할 수 있도록 스포츠 복지 환경 조성을 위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과천시 장애인 체육회가 창립됐습니다. 그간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체육 행사가 축소되면서 장애인 체육회 행사도 열리지 못했는데요. 팔 일 문원체육공원 게이트볼장에서 제일 회 과천시 장애인 체육회장배 게이트볼 대회가 열렸습니다. 제일 회 과천시 장애인 체육회장배 게이트볼 대회에 관내 클럽과 관내 초청클럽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과천시 대표로 지체장애인협회와 농아인협회가 참여하고 관내 초청팀으로 성남시와 하남시, 군포, 이천, 의왕, 양평군에서 선수와 임원단 등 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개최됐는데요. 이날 신기용 과천시 장애인 체육회장도 제일 회 과천시 장애인 체육회장배 게이트볼 대회를 축하했습니다.
저희 과천시 장애인 체육회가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러고 나서는 아마도 그, 저, 코로나 때문에 아마 거의 운동을 하지 못하셨을 거고, 실질적으로는 오늘 첫 대회가 되는 이런 상황인데요. 아무쪼록 이렇게 모이셨으니까, 아, 우리, 예, 지역에서 많이들 오셨으니까 서로 교류 많이 하시고.
신계용 시장을 비롯한 김진홍 과천시의회 의장 등 내빈들의 시타에 이어 대회가 시작됐는데요. 스틱으로 게이트볼을 치는 소리가 상쾌합니다. 하얀색과 빨간색 공을 번갈아 치며 상대방의 공을 밀어내기도 하고 같은 팀의 공을 유리한 위치로 옮겨놓는 등 작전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문원동 게이트볼장에 모처럼 생기가 도는데요. 일반인들은 물론 장애인 체육회를 중심으로 장애인 동호인들의 활기찬 체육활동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.
장애인 체육대회가 생긴 지는 꽤 오래됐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이때까지 행사를 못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일 회를 게이트볼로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과천시 장애인 체육회에는 육상연맹과 스포츠연맹, 골프협회를 비롯해 탁구, 볼링협회 등 열 개 가맹단체가 소속돼 활동하고 있는데요. 앞으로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와 경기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출전을 비롯해 장애인 생활체육교실을 운영하는 등 장애인들의 스포츠 활동 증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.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스포츠를 통해 꿈과 희망을 나눌 수 있는 과천시 장애인체육회가 될 수 있기를 응원하고요. 앞으로 다양한 체육활동을 기대합니다.